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는요, 자, 일 분기 실적 시즌이 가까워지고 있고요. 점점 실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쏠리면서 이 실적 모멘텀이 이 지수 상승을 이끌 것인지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삼월의 좀 마지막 주인데요. 이번 주 마무리 좀 잘 하셔서 이 삼월자 구독자분들 모두가 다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동성케미컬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좀 얻어가시고요. 자, 여러분 삼월달 가기 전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성케미컬 주가 흐름상 박스 형성하는 가운데 쭉 왔다가 이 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가 조금씩 나와주는 가운데 갑작스럽게 급증했단 말이죠. 고점을 찍고 난 후에 좀 내려가는가 싶더니 그래서 한 십 점 구이 퍼센트로 상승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종가 마무리 일단 했습니다. 그런데 자, 시간에 크게 상승하면서 자, 플러스 칠 점 영구 퍼센트 정도로 추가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시간의 상승, 그래서 결국에는 오천사백사십 원으로 종가 마무리 일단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가 흐름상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과연 다음 주도 아니 당장 이번 주 삼월 마지막 주 어떻게 주가 향방이 이어질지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좀 준비를 했는데요. 특히 동성케미칼은 여러분 스티로폼을 대체할 수 있는 바로 생분해성 이 비드폼 국내 최초 개발 소식이 부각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단 말이죠. 특히나 이 시장 규모만 보더라도 수백조, 또 최초 개발이면서 세계 최고의 분해력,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비바 비드폼은요, 플라스틱 사용량 저감, 리사이클과 더불어서 일회용 플라스틱으로 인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바로 대안인데, 자, 특히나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스티로폼은요, 완충, 단열 성능이 뛰어나 포장용으로 많이 쓰이긴 해요. 하지만 문제가 뭐예요? 이 폐기 후의 문제입니다. 분해 걸리는 너무 오래 많은 시간이 걸려요. 무려 수백 년 넘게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 이게 굉장히 큰 단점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반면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에코비바 이 비드폼은요, 일정 온도와 습도에서 육 개월 이내에 자, 구십 퍼센트 이상이나 뭐가 돼요? 생분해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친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친환경 포장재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기대감이 반영되다 보니까 주가가 고점도 찍었고 내려가지 않고요. 오히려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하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특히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과연 이 흐름 가운데 어떻게 이어질지 궁금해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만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만 보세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여지껏 동성케미컬을 그냥 홀딩만 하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십 퍼센트 넘게 상승과 더불어 시간에서도 이제 팔 퍼센트 넘게 계속 좀 오르고 있죠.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니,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제, 이제는 아니죠, 여러분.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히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동성케미컬 정보는 어차피 무료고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동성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이제 보세요. 오늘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다음 주도 아닌 당장 이번 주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세력들에 의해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 구간에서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이 피드백까지 받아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동성케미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동성케미컬의 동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내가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동성케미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어때요? 주가 흐름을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스티로폼을 대체할 수 있는 이 생분해성, 이 비드폼이 본격적으로 국내 최초에 개발되다 보니까 크게 이슈화 되면서요, 주가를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생분해성 포장재 브랜드 에코비바가 이 백 퍼센트 식물성이거든요. 바이오매스를 기반으로 하는 이 스티로폼의 대체제 비드폼이 국내 최초로 개발된과 동시에 주가는 크게 급등하면서 또 시간 외에서도 상한가를 기록했죠. 이게 왜 이렇게 좋냐? 에코비바 비드폼은 여러분 일정 온도라든지 또 습도에서 육 개월 이내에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생분해가 되고요. 뿐만 아니라 이 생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스티로폼 대비 무려 칠십 퍼센트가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 동성케미칼은요, 에코비바 이 비드폼을 통해서는요, 전기 그리고 전자제품, 뭐 스포츠용품, 신선식품, 의약품, 콜드체인 등의 아주 다양한 산업에 공급할 수 있게 될 거고요. 향후엔 또 상온의 일반 토양 물론 해양에서 생분해가 되는 이 비드폼을 추가적으로 개발을 또 해서 제품 라인업을 또 확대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합니다. 특히나 주가 이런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여러분 주가를 더 크게 끌어올릴 텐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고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하게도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요. 당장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고점 찍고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전일 대비 자 십 점 구이 퍼센트 크게 상승도 했고요. 거래량도 터져줬고 여기에 또 시간외까지도 크게 상승하면서 그렇죠? 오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기대도 있지만 걱정되는 거죠, 사실. 자, 그래서 이제 보세요. 지금 이 자리로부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왜 세력들도 더 여러분 흔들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구간 구간에서 당연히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물량 특별히 잘 간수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여러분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히 더 추세를 잡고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동성케미컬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료 동성케미칼의 동성이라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질문 내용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 특별한 또 삼월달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갈 테니까요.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삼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네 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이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삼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삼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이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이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삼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삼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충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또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일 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